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가윤입니다. 오랜만에 영상 올리게 됐는데요. 어, 옆에 친구는 그 뭐냐,
못생겼다. 내 이름 그냥 김나연.
김나현님과 함께 하는 마인크래프트 영 점 십사 점 영을 한번 해볼 건데요. 저기요, 지금 저희가 이거 그 블럭 런처를 해가지고 약간 렉도 걸리고 그랬는데 양해 부탁드리고요. 구독, 어, 하, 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웃음이 나오냐.
자, 일단은 어
아니 근데 장혜연이 이거 본다고? 장혜연 꼭 봐라.
저희가, 저희가 이거, 이거로 수중도, 아니 그 뭐냐, 그 쓰나미를 했어요. 근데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저희가 이렇게 통로를 만들고, 여기는, 여, 여기는 친구네 집이고, 저, 저쪽 반대쪽은 저 집인데요.
이미 해버렸다. 장혜연 꼭 봐라. 야! 야, 나 회피 필요한데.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죠.
야! 상황.
냐냐냐냐냐. 어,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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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야, 횃불.
일단, 어, 어?
횃불.
횃불 뭐.
자꾸 달라고.
안 돼. 석탄 하나 가져가.
나 횃불 없어.
너 석탄 있잖아. 석탄으로 만들어.
어허.
석탄이 모자라면 내가 줄게. 나 육십사 개 있으니까.
안녕.
어?
<laughs>
저희 집을 소개할게요, 일단은. 저희가, 저가 만든 집인데요, 이거는. 그냥 엔피씨 마을을 따라서 만든 집입니다. 저 친구는 엔피씨 마을로 그냥 집을 만, 그냥 집을 했어요. 지금, 지금 바, 지금 밤인데, 이, 이 수중 도시가 된 것 같네요.
귀찮아서.
그리고 이 위층은, 위층은 경치가 아주 좋죠. 여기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저기 친구, 저기 앞쪽이 친구네 집이고요. 이쪽, 마, 나머지는 그거입니다. 그, 텅 빈 집. 그리고 저기에는 초원이고 그냥 평지죠. 생존할 때 쓰는 그거고. 그리고 아까 제가 그 지하, 지하 있었죠? 이거, 이거는 그 친구와 놀 수 있는 파티장, 파티장을 만들 건데요. 아, 잠시만.
그러니까 여기
여러분도, 어, 저를 안, 아시는 분도 있어요. 저 학교 다니는, 저 학교 다, <laughs> 저 학교 다니는 애들이 저 영상을 보는데요.
장혜연 오빠.
<laughs> 그러니까 저는 열세 살입니다.
아니, 그랬네.
아, 열세 살이 아니라 <laughs> 잘못 말했네요.
<laughs> 열한 살이잖아.
<laughs> 아니, 놀이에서, 놀이에서 그거예요.
열한 살 사십이? 열다섯.
네, 열다섯 살이에요. 놀이에서만.
미안해요. 내가 이렇게 확.
이요.
아이고, 아이고, 내 인생 어떡하냐.
짠, 이렇게 파티장을 만들어줬으면, 음, 그냥 여기서 계시면 됩니다.
<laughs>
음, 지금 친구네 집도 한번 소개해볼게요. 아, 이, 이거는 텔레비전이고요. 어, 어디, 아.
지지지.
그리고 노래도 틀려고 했는데 친구가 틀지 말라고 해서 안 틀었습니다.
응?
어, 여기는 그냥 이렇게 뚫어놨어요. 이렇게 그냥 밖에 좀 볼 수 있게 뚫어놨고, 이거는 초인종이고, 저 초인종. 그리고
여기도 와. 내 방에
여기도 친구 초인종이고, 여기는 친구 집인데요. 한번 소개해볼게요. 이거는 그, 그 텔레비전이고요. 여기는 그냥 휴식 공간, 이렇게 앉을 수 있는 휴식 공간이고, 여기 친구 상자고, 이렇게 침대, 어, 어, 어.
야, 여기가 휴식 공간이야. 아, 죄송해요.
여기요, 여기요. 어, 여기 뭐예요? 어, 어, 여기는
아, 이거 내 방이야. 야야, 나 피한, 나 이제 한 칸 반이야.
이거 그건가 봐요. 여기는 동물들의 휴식 공간. 애들 올라간다.
아니, 이제 올라가게.
왜?
여기 내 방이야.
아, 애들, 애들 방인가 봐요. 어, 다시 내려가네요. 아무튼 친구 방은 이렇게 소개해줬고요. 지금 밖이 완전히 꽉 찼습니다. 저도 지금 배고프니까 여-, 여기 오른쪽 상단 위쪽에 보시면 그 배고픔이 있고, 왼쪽 상단에 보시면 피가 있죠. 이거를 거의 다 아실 거예요. 그래도 한번 소개하는, 한번 소개하는 거고요. 혹시 모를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블럭 런처입니다. 이거 한번 깔아보시면 진짜 신기해요. 여러 가지 짱 많아요.
근데 렉 걸려서.
어, 조금 주의할 점은 렉이 조금 있어요. 어, 나 갑자기 왜 노랑 민들레 염료가 있냐?
아, 그거 내가 만들다가 내 주머니에 꽂혀서.
<laughs> 어, 감사해요. 나나나나나나. 어, 오늘 친구가 오기로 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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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일단은, 냐냐냐, 냐냐냐.
너, 너네들 되게 바보다, 얘들아.
접시 좀 만들죠.
야, 내가 들, 들어오게 해달라고 하느님한테 빌었는데 지금 들어오셨다. 고추 닭도 들어오네.
친구가 배터리 없어가지고 안 들리실 수도 있어요. 아, 고속충전.
오빠.
자, 일단은 음, 죄송합니다. <laughs> 아. <laughs> 지금 열심히 쓰나미는 가고 있죠. 앞으로 향해. 그릇 좀 만들죠. 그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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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릇. 어, 그릇. 그릇 만들고 비트로 비트 스프 좀 만들죠. 아, 잠깐만. 당근 필요하나? 비트 스프?
아니?
아니구나.
그,
어, 비트 여섯 개! 어떡해. 비트 여섯 개 필요한데. 아, 버섯도 없고. 어떡하죠? 제가 그 학교폭력 그거를 한, 했는, 그, 탈출맵을 했는데, 제가 이 편을 못 올렸죠.
아, 아. 어,
어, 뭘, 아니, 그, 못 올렸죠. 어, 나중에 시간 되면 올리겠습니다. 비트는 일단 아껴두고.
아, 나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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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세요?
죄송합니다. 너무 짜증나서. 씨.
왜요?
상자가 안 먹어.
상자가 안 먹어져요? 제가 드릴까요? 설치해드릴까요? 아, 밖 좀, 밖에 좀 보자. 일단은, 우리 친구가 조금,
아이씨.
저기요, 제, 제 방송에서 좀 <laughs> 자제해 주실래요?
아무 소리 나나. 나는 이거 다 구워질 때까지 기다리고. 아, 미안해, 미안, 미안해요.
야야.
아니, 제가, 제가, 제가 저 집에 있는데 지금 친구, 친구가 <laughs> 앉아있거든요? 제 뒤에?
아,
제 옆에 뒤에 앉아있는데
아 지금 지금 마인크래프트 말고
지금 제가, 제가 지금 <laughs> 말로, 말로 모르고 친구 등을 쳐버렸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나 왜 자꾸 기억상실증 걸렸나? <laughs> 뭐, 뭐 만들고 하다가 뭐, 뭐 했다가 친구네 집 좀 가봐야겠다. 아, 나 배고파, 배고파. 친구야! 농구야. 올라가 줄래? 야, 이렇게 하면 애들이 올라가네. 내가 올라가면. 응. 사람이 올라가면. 그치? 씨앗, 씨앗 하나만 줄래? 어? 당근 있네? 어? 어? 당근 하나만. 아, 그래? 아, 미안. 왜?
목숨만 살릴게.
나 씨앗 좀 애들 좀 꼬셔가지고 이 층으로 굴려, 올려. 씨앗. 응. 이거 봐봐. 이거. 어, 하나, 하나. 랄랄라. 애, 애, 너 애들 올려보내고 싶다며.
올려.
<laughs> 얘들아, 일로와, 얘들아. 야, 씨앗 하나만 쓸게. 야, 이거 씨앗 하나만 쓴다. 애들 꼬셔가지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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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먹을 게 앞에 있단다. 먹을 거 앞에 있대. 여기, 여기, 여기.
먹을 거, 먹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그냥 놔둬. 얘는 잘 올라왔으니까 줄게. 안녕. 아, 방송 찍는지 몰랐네. 어, 벌써 십일 분? 십일, 아, 십이 분이 돼가네요. 이 편도 올릴까요? 이 편도 올릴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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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이 편은 안 올린대요, 친구가.
네. 응,
저 마음대로 하라는데.
아!
하죠. 하죠.
뛰었어.
이 편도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클로징 찍죠.
빨렸어. 빨렸어.
클로징 찍죠. 아까 거울, 거울로 오세요.
어, 뭐야.
오세요.
아, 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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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 아, 아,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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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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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 여기, 여기, 여기로 오라고. 빨리 좀 오실래요?
한 발짝 뒤에.
자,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죠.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laughs> 야야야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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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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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바이바이.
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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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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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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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
야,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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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안녕.
나, 나 너를 봐야 되겠다.
아, 잠시. 네네. 아니, 이렇게, 이렇게 바닥, 이렇게 치고 바닥. 아, <laughs> 안녕.
<laughs>